네, 오늘은 이제 제가 처음으로 팰월드를 플레이 해볼 건데 완전 초보로 그냥 시작할 겁니다. 잡을 수 있으면 보스까지 잡아보는 걸로 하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월드를 생성할 수 있구나. 네, 이름은 이렇게 Elves palworld 대충 하고 처음이니까 보통으로 딱 하고, 네, 이렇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Elves로 하자. 아, 이거 몸까지 이렇게 바꿀 수 있어? 어, <laughs> 이거 뭔데? 아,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. 어. 오케이. 남자는 이렇게 딱, 오케이. 이렇게 하고, 눈은, 오, 하루난보단 난 이게 멋있다. 이 조준, 머리카락. 어, 머리카락은 없는 게 낫고. 이게 낫구만. 오케이. 일단 이렇게 제 캐릭터를 만들었고, 바로 가봅시다. 가자. 오, 이게 그 장면이구나! 이게 그 장면이구나. 오, <laughs> 존내 귀엽네. 오. 잠깐, 이거 화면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지금 바로 시작한 생 초보 뉴비예요. 오! 오, 이렇게 첫 화면 시작했고, 왼쪽 위에 퀘스트 튜토리얼이 있고, 오, 이렇게 방향키 따다닥 할 수 있고, 오, 아우, 신기하다. 바람 부는 언덕. 맵은 어떻게 보지? M인가? M이네? 오, 저 뭐야? 오, 저 공룡 뭐냐? 코끼리구나. 일단 빠른 여행을 개방하자. 나무를 떼서 목재를 얻자. 생존 가이드. 생존 가이드? 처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먼저 떨어진 가지나 작은 돌을 주며 나무와 돌을 모으세요. 일단 거점부터 찾아야 되나? 이, 이거 뭐 이거 주라고? 아, 아니구나. 나무, 나무 때리라고. 달리기 되나? 오, 구르기 되네? Q로 하니까? 이거 뭐야? 이게 목재야? 아, 이렇게 얻을 수 있다고? B로 열고. 아, 오케이. 키가 이거라고? 이거 뭐 어떡해. 아, 이게 waypoint 같은 건가? 스폰 포인트? 음, 거점을 어떻게 찾지? 뭔가 좋은 거점이 있나? 뭐야? 넌 뭐하는 애니?
어, 그래? 너 죽여버려도 되니? 오, 깜짝이야. 나, 나, 나 공격 안 하지, 얘. 뭐, 어디로 가야 돼? 어, 돌이다. 돌도 죽고, 목재 죽고. 야, 그래픽 괜찮다, 근데. 그래픽 괜찮나요, 여러분? 일단 거점 찾아서 그러면 집 지을 그게 필요하겠네. 열매, 양털, 빨간 열매, 목재, 구르기. 오, 배인 같네. 잠깐만, 그러면 여기서 어디로 가야 좋은 거지? 거점을 어디다 지어야 좋은 거지, 그러면? 어? 아, 얘가 그 유명한 도로롱이구나. 아, 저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야 되네. 오! 아, 얘네가 처음에 나온 그 세 명이구나. 세 마리. 기술도 있고. 오, 여기 이렇게. 아, 오케이. 이게 인벤토리. 처음에 이거 소지 중량 키우라고 했는데, status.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거점부터 잡자. 이렇게 내려가서 거점을 찾으면 된다 이거지. 이 번쩍번쩍 거리는 돌은 뭐지? 때릴 수 있네? 마법돌인가? 어, 뭐야. 얻어, 얻었네, 하나? 자동으로 얻어지는구나. 오! 안녕? 너가 꼬꼬댁인가? 꼬꼬닭인가? 오, 안 때리네? 얘 왜 가만히 보고만 있냐? 신기하네. 음, 내려가니까 프롤로그에서 있었던 애들이 다 보이네. 음, 뭐야? 헬스피어? 어? 이게 그건가? 몬스터볼? 야, 이런 게 널브러져 있어도 되는 거야? 만든 거라며. 집을 뭘 지어, 어디서, 어디로 지어야 될지 모르겠네? 자원이 많다는 기준이 뭔지 모르겠네? 이 코끼리 형님 자꾸 왜 자꾸 주변에 보이는 거야? 원래 갓길이는 주변에서 조심하면서 눈치 보면서 가야 돼. 예, 하마나 어? 코뿔소 같은 애들 눈치 보는데 나도 눈치 봐야지. 일단 이거 한번, 한번 찍고. 어? 저 상자는 뭐지? 작은 펠 영혼은 뭐냐 또. 아, 일단 거점 빨리 찾고 싶긴 한데 내 기준에서 거점이 좋은 거를 모르겠으니까 여기 근처에다 짓고 싶은데? 이건 또 뭐야? 응? 끝이야 이게? 오, 이건 또 뭐야?
그러니까 여기까지 왔으니까 음, 여기 위로 좀 가면 뭐가 있을까? 여기 근처에서 진짜 어? 뭔가 있다. 야, 이거 뭐냐? 야, 뭐 가까이서 보는 방법 없나? 여기 넓은데 여기다 지을까 그냥? 뭔가 저 기둥 근처이기도 하고 여기다 짓죠 그냥? 뭔가 이상한 게 막 보여. 뭐야? 이거 버그야? 여기다 짓자 그냥. 귀찮다. 작업대를 뭐야? 아, 이게 건축이야? 아, 이런 식으로 나무 군봉. 아, 여기서 이렇게 하나씩 다 만들어야 된다? 오케이, 오케이. 얻고, 어? 얻었다. 휴대용 횃불. 아, 펠 잡으면 알아서 얻어줘? 해줘? 오케이. 일단 내가 하나 만들어보고, 계속 만들어보고, 도끼까지만 만들어보고, 펠을 얻자, 그러면. 도끼까지. 됐다. 자, 이제 펠 잡으면 되나? 일단은, 어, 얘 펭귄 뭐냐? 팽키 잡아볼까? 때리면 돼? 일로와, 새끼야. 어, 왜 이렇게 빨라? 야! 어디가? 왜 이렇게 빨라니? 아, 잡기 귀찮네. 아, 저 새끼 잽살나서 잡기 힘드네. 어, 잠깐만. 설마 버린 거야? 잘못 눌렀는데? 잠깐만. 튜토리얼 메뉴에서 기술 화면 열고 페이스피어를 해제하세요. 이거? 다 해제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, 오케이. 오케이. 꼬다기부터 잡자. 꼬다기가 어디 있지, 근데? 꼬다기 잡고 건축하자, 계속. 어? 저거 뭐지? 뭐지, 이게? 암흑에 대응할? 쟨가? 저기 있다. 꼬꼬다. 일로와, 이 새끼야. 어? 죽였다, 모르고. 어? 아, 왜 이렇게 잘 죽어? 됐나? Q? Q로 이렇게 던져서 잡으면 된다. 오! 오케이! 잡았다! 오! 처음으로 잡았다. 꼬꼬당! 아, 이게 약하면서 맛있는 애야? 얘도 한번 잡아보자. 새끼야, 가만히 있어. 어이구, 또 모르고 죽였다. 도로롱도 한번 잡아야지.
오, 이렇게. 오케이, 도로롱도 잡았고. 아, 키로 이렇게 바꿔서 소환할 수 있구나. 까분형도 잡자, 그냥. 일로와. 잡아야 되니까. 어, 없네? 아, 아까 계속 날려버려서. 아, 아까 모르고 계속 날려서 없나 보네. 그러네. 아유, 아깝다. 건축을 빨리 해야겠네, 그러면. 이제 뭐 줘야 되지? 어, 돌이 없네? 이거? F. 펠 시킬 수 있다 했지? 야, 너, 이거 어떻게, 오! 이런다. 야, 신기하다. 이게 일 시키는 거구나. 때리면 뭐 말 더 잘 듣나? 때리면 어떻게 되지? 안 되네? 때려서 일 더 빨리 못 시키는구나. 아, 그래도 자동화 시키니까 편하네. 오케이. 잘했어, 잘했어. 어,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? 아, 그거 없나? 왜, 왜 안 돼? 휴대용 횃불? 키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 해방시켜야 되구나, 이거. 어, 천옷을 제작한 뒤 밤의 추위를 대비하지. 아, 이거 두 개 만들어야 돼? 아, 오케이. 예, 잘했어, 잘했어. 그래. 아, 이렇게 옆에서 도와주네. 아, 머리가 좋은데? 음, 노예짓을 잘 하는 친구구만. 폐상자도 건축해야 되고. 펠스피어는 돌? 됐다. Status는 이거 소지 중량 강화라는데 이거는 맞나? 아니야, 불안해. 폐상자 만들어야 돼. 씨, 뭐 어디다 지어야 돼? 뭐야? 뭐야? 왜 갑자기 집어줘? 어, 어떻게 뭐 취소해? 아니 이거 어떻게? 뭐 갑자기 집지도 않았는데 지 혼자 집어줘? 뭐야? 잘 짓네? 오케이. 아, 이게 거점이라고? 폐상자 관리 메뉴. 아, 이런 식으로 폐상자에 접속해서 원하는 패를 거점에 소환하세요. 지금 도로롱 있으니까 이렇게 하라는 건가? 아, 오케이. Status 강화도 하고. 아, 일단 침대 만들어서 자고 싶은데 너무 안 보여. 목재랑 섬유. 섬유는 어떻게 얻냐? 지붕 없으면 또 못 자? 아, 이 새끼 진짜 너무 나약한데, 인간?
실내? 아, 미쳤네 진짜. 뭐 여기 위에다 침대를 지어야 된다. 벽도 짓고, 창문 딸린 벽, 지붕, 그리고 침대. 아, 오케이, 됐어. 너 잘 거니까. 오케이, 뭐 여기까지 됐고, 도로롱 다섯 마리를 포획하고 교감 보너스와 경험치 획득하자. 방패를 만들자. 하나하나씩 해보자. 오케이. 오케이. 도로롱 잡으러 가자. 여기서 뭐 순간이동 되나? 오! 이렇게 해서 돌아다닐 수 있구나. 어, 잠깐만. 난 죽이려는 게 아니었는데. 아이, 왜 이렇게 약해 빠졌어, 얘가. 좀 몇 대 맞았다고 죽지 좀 말고 버텨라, 좀. 어? 나중에 어차피 고기 해먹을 건데, 니네. 이 새끼가. 호이! 오케이. 이걸로 때릴 수 있나? 횃불로 때리면 불데미지 들어가나? 뒤질라고. Z. 너도 일로와. 오케이. 지금 몇 마리 잡았지? 세 마리 잡았나? 네 마리 잡았구나. 한 마리 더 잡고 이제 까분양도 한 마리 더 잡자. 잡고 가자. 아, 얘랑 나중에 교배할까? 얘 좀 귀엽게 생겼네. 아, 왜 도망가? 도망가니까 왜 이렇게 더 때리고 싶지? 자, 잡았다. 오케이. 다섯 마리 잡았고 이제 까분양 잡고 집으로 가자. 얘는 딱 고양이니까 내 정시 아내 후보 일 순위로 해놔야겠다, 일단. 자, 너도 잡아야겠어.
오케이, 됐다. 까분양이 핥아준다는 건 어떤 의미에서 최고의 굴욕이야? 넌 뒤졌다. <laughs> 넌 내가, 나 무조건 할게 만든다. 넌 뒤졌다. 자, 집으로 가자. 아, 집 좀, 좀 없애고 다른 걸로 만들까? 집 이거 어떻게 없애? 아, 해체할 수 있구나, 이렇게. 여기다 집에 다시 짓자. 오케이. 그리고 문. 아, 오케이. 건축. 방향을 바꿔야겠다. 오케이. 방패 만들고. 오케이. 점프하면서 활공할 수 있다. 오케이. 상자 만들어서 보관하고. 뭐 보관하면 되지? 대충 이렇게 정리하면 되나? 모닥불. 여기다 설치하자. 오케이. 오, 이렇게 할 수 있구나. 도로롱 양고기 케밥. 개쩌는데? 열매 농원. 이건 여기다. 또 가축. 아, 목재가 또 필요하네.